호주 부시랜드의 따스한 햇살 아래 한 마리 웜뱃이 땅굴 입구에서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푸른 잎사귀를 씹는 소리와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치는 소리가 어우러진 평화로운 풍경. 두툼한 몸과 작은 눈망울로 주변을 둘러보는 모습은 마치 이 넓은 자연의 진정한 주인처럼 당당합니다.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순간 뒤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으니 바로 네모난 똥을 만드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땅굴 속으로 들어간 웜뱃은 강력한 앞발톱으로 흙을 파내며 복잡한 미로 같은 터널을 만듭니다. 좁은 통로 속에서도 전혀 불편해하지 않는 모습. 이것이 바로 3천만 년 진화의 결과입니다. 이 땅굴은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웜뱃이 특별한 작품을 만들기 위한 작업실이기도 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정확한 각도를 계산하는 듯한 집중력. 과연 그 비밀스러운 작품이란 무엇일까요? 웜뱃의 소화 시스템은 자연이 만든 기적입니다. 14일이나 걸리는 느린 소화 과정은 영양분을 최대한 추출하기 위한 진화의 선택이었죠. 특이하게도 창자는 일부는 고무밴드처럼 늘어나고 일부는 강철처럼 단단합니다. 이 독특한 구조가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놀랍게도 완벽한 정육면체. 나뭇잎 한 장 한 장이 2주 동안의 여정 끝에 변하는 순간 자연의 신비가 펼쳐집니다. 마침내 그 순간이 찾아옵니다. 웜뱃의 복부 근육이 리드미컬하게 수축하며 창자 속에서 완벽한 각도가 형성됩니다. 엑스레이로 보면 마치 정밀한 공장에서 프레스 기계가 작동하는 듯한 광경. 마지막 수축과 함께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네모난 똥이 탄생합니다. 이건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라 3천만 년 동안 다듬어진 생존의 기술입니다. 각진 형태 하나에 모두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웜뱃의 네모난 똥은 단순한 쓰레기가 아닙니다. 굴 입구에 쌓인 큐브들은 영역 표시이자 새싹을 위한 비옥한 비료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독특한 구조물 사이로 풀들이 자라나고 작은 곤충들이 찾아옵니다. 뒤돌아보는 웜뱃의 표정에는 만족감이 묻어나죠. 내가 바로 이 부시의 조각가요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자연은 정말 모든 것을 계산했군요. 심지어 똥의 모양까지도 말이죠.